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노또 제 1043회차. 자동 5게임. 1게임, 1게임, 5게임 하겠습니다. 2, 4, 6, 11, 12, 28. 2, 21, 22, 30, 38, 44. 오1 6 2 2 2 4 2 8 3 9 3 4 2 1 2 3 2 6 3 2 1 7 2 2 3 3 3 4 십칠 이 삼십삼 삼십사 사십 43. 감사합니다.